설마 설마 했는데, 야, 그 뭐 보고 좋았습니까?
네네. 그, 이, 이거,
음.
사실은 스완지에서 뛸 때부터 새겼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사진도 찍어서 보내주고 해서 저는 좀 감동을 받았었죠.
아하. 네네네네네. 오, 그렇죠.
고맙잖아요. 너와 같이 달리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사실 달리는 건 아닌데.
네. <laughs>
<laughs> 난 앉아 있는데.
아, 난 대표팀에 또 다른
네.
에, 에,
전사가 있는지
사실
야.
몰랐네요.
달린다기보다 뭐 또, 예.
아유.
네, 그래서 매번 이제 경기 나갈 때마다 오늘도 너와 함께 달려 라고 이제 메시지도 보내고 하기
이야.
와.
때문에 예, 사실 많이 감동을 받았었던 상황인데 그 기사가 난 것을 보니까 확대를 해서 이제
너와 함께 달리려. 음. 그렇죠.
어허.
기사가 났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아, 이게 전혀 포착이 될 거라고 생각 못 했었는데 그것도 너무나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그런 일이 있어서 사실 제가 되려 더 미안한 마음이
어허. 네네. 어허.
음.
있었죠. 네.
어.
이제 대표팀 선수들에게나 아니면 성용 선수에게 제가 되려 좀 누를 끼치는 게 아닐까.
어, 어. 그래, 그래요.
어쨌든 그 논란의 경기가 있었던 날
음.
네, 네.
밤 또 마침 두 분이 데이트하는 모습이
음.
<laughs>
그래, 지켰더라고요.
파파라치에 찍혀서 열애 사실이 됐잖아요.
네, 네, 네. 어, 카타르전이 끝났어요.
음.
네네.
이제 다음 날 오전에 성용 선수가 이제 영국으로 돌아갔어야 해요.
네네.
그래서 저희가 만날 시간이라고는 그때 타이밍밖에
없죠.
음.
네네네.
없더라고요. 연락이 왔어요. 어디로 와라, 어떤 장소로 와라.
어허. 어허.
그래서 제 생각엔 분명히 기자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 같더라고요.
음.
아하.
그래서 조금 위험하지 않겠냐 했더니 와야 된다 강력히
음.
어, 어.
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친구가 도와줘서 저를 데리러 왔어요.
어, 어, 어.
근데 전 뒷좌석에 이렇게 누웠죠. <laughs> 왜냐면 기자분들이 저희 집
어우, 불쌍하다.
예.
앞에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스포츠카 세 대가 기다리고 있고 성용 선수는 스포츠카 두 대가 따라 붙었고, 그러니까 총 다섯 대가 따라 붙었더라고요.
어. 어. 어.
어, 차도 좋은 거더라고요.
오.
그래서 예, 예, 그래서 알았죠.
빨리 따라가야 되니까.
이제 우리는 기사가 나겠구나라는 것을 알았고, 그치만 어쩔 수 없이, 그리고 어차피 서로 상의하에 공개를 하자라고 마음을 먹었었던 상황에서 이제 성용 선수를 만나게 됐는데 그 장소에 가보니까 왜 이렇게 오라고 했었나 알겠더라고요.
네네. 왜요?
어, 프로포즈를 했어요, 사실은.
아, 그날.
그날. 네네. 그래서 그 촛불로 하트를 만들어 놓고 그놈의 에이치제이와 그놈의 에이치제이와 에스와이를
음. <laughs>
에이치제이.
어, 어.
꾸며놓고 어, 꽃과 이제 뭐 사랑해 이런 것을 촛불로 쫙 해놨더라고요.
어, 어. 네네네.
그래서 이제 본인이 하트 안에 들어, 꽃 들고 들어가 있더라고요.
어.
그래서
얼마나 힘들었을까? 나올 수도 없고.
어. <laughs>
그러니까 본인은 친구들이랑 그거를 며칠 전부터
어디?
아, 아, 근데 안 와서 큰일 날
준비를 한 거예요.
아, 안 할 수가
뻔했네.
네네네.
없죠.
이게 팀에서 휴가를 한번 줬었대요.
어.
그때 어, 저를 만나러 한 1시간 정도 보고, 그래서 제가 굉장히 섭섭했었는데 그게 알고 봤더니 그 이벤트를 꾸미느라고 그랬었던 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안 왔으면 어떻겠어요.
아하.
그러니까 예.
어휴, 큰일 날 뻔했네.
거기서 못 나왔을 거 아니에요, 계속.
예, 예. 그래서 꽃 들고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. 근데 아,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. 제가 감동을 받아서. 그러면서 이제 저를 꼭 안아주면서 너무 사랑하고 내가 한국에 없어서 못 챙겨줘서 너무나 미안하고 내가 외로워서 너랑 같이 있고 싶은 게 아니라 정말 너를 사랑해서 같이 있고 싶다고.
음.
이 멘트가 장난이 아니네.
그리고 예, 그래서
야, 어린 나이에
에이, 뭐.
예.
아주
아, 선수야.
축구 선수죠.
선수죠, 선수죠, 선수죠,
축구 선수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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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구 선수니까.
선수죠, 선수죠.
예, 그래서 평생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그래요,
그래서
어.
알겠습니다. 꽃 말고 딴 것도 없었어요?
네.
뭐 이렇게 껴주는 그런 거 없었어요?
뭐, 뭐 있어요? 뭐 이렇게 반지라든지 뭐 이렇게 시계.
시계 하나 해주더라고요. <laughs>
시계.
시계.
정식으로 그럼 프로포즈를 그날 받은 거예요?
네. 네, 저는 정식이라고 생각하는데 본인은 이제 뭐 세미 프로포즈다라고 했는데
아, 세미 프로포즈다.
어머, 또 하려고, 또 하려고.
야.
근데 그 이후에 기별은 없더라고요.
야.
어, 그래요.
<laughs>
그래요?
그래요.
아, 난 프로포즈 못
참.
혜진아, 어, 저번에 내가 조그맣게 세미 프로포즈 했는데 어, 너 은근히 프로포즈 많이 기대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.
받았는데.
근데 내가 사실 거대하게 뭘 해주진 못하지만 그냥 이것만 꼭 해주고 싶었어.
쌤이랑 얘기를 했으니.
우리가 서로 어, 연애하면서 뭐 편지 몇 번 주고받았지만 음, 너한테 내 마음을 좀 적어봤는데 이게 결혼 전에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 같아.
음. 야, 또 저기서 나왔네.
아, 떨리네. 울지 마.
어허.
오.
예.
어.
어, 사랑하는 혜진이에게 어, 항상.